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7월 22일 배승희의 뉴스배송 시작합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진짜 이런 일이 있을까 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건 사고들이 있는데요. 어제 계속 온라인에서 화제가 됐던 사건, 아버지가 자신의 생일상을 차려준 아들을 그것도 손주 앞에서 직접 만든 총으로 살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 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오늘 이 사건과 함께 선관위에 대한 소식까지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송도의 한 아파트에서 60대 남성이 자신이 만든 총기로 아들을 살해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총기 사용이 금지되어 있는데 어떻게 이런 총기를 구했을 것인가 하고 보니까 직접 만들었다는 것이죠. 이 남성은 자신의 생일상을 차려준 아들에게 총을 쏜 것으로 파악이 됐는데 인천 연수경찰서에 따르면 사건은 20일 오후 9시 30분쯤 인천 연수구 송도 국제도시 한 아파트에서 벌어졌습니다. 그동안 왕래가 있었던 이 아들이 아버지의 생일을 맞아서 초대해서 잔치상을 차렸습니다. 이날 생일 잔치에는 아버지와 아들 내외, 그리고 어린 손주 2명, 그리고 며느리의 지인 총 6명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생일상을 차리고 생일 파티를 하던 중에 이 아버지가 갑자기 밖에 나갔다 오겠다면서 자리를 비웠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차량에 싣고 온 사제총기 3정을 들고 와서 쇠구슬 여러 개가 든 산탄 3발을 쐈습니다. 그 중에 2발이 아들 가슴에, 한 발은 현관문에 맞았습니다. 이 총기는 아버지가 직접 쇠 파이프를 잘라서 만든 것이었습니다. 이를 본 며느리가 자신의 자녀를 같이 안방으로 데리고 와서 몸을 피한 뒤에 112에 신고를 했습니다. 지금 시아버지가 남편을 총으로 쐈습니다 하면서 신고를 한 거죠. 그래서 경찰 특공대가 출동해서 오후 10시 43분쯤 집 안에 진입을 했는데 이미 이 아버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도주를 한 상태였습니다. 차를 끌고 서초동까지 가고 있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아들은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에 숨지고 말았습니다. 이 아파트 보안 카메라에는 아버지가 여행용 캐리어를 SUV에 싣고 도주하는 모습이 찍혔는데요. 그래서 경찰이 추적 끝에 21일 바로 그 밤이죠. 밤 0시 15분쯤에 서초구 방배동에서 도주하던 이 아버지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막고 경찰차 여러 대가 막아가지고 이 아버지를 드디어 방배동에서 긴급 체포를 했습니다. 동작대로에서 추격전을 벌인 끝에 이 아버지 차량을 경찰차로 가로막아 검거를 했는데 이 차량을 살펴보니까요. 차량 조수석과 트렁크에서 쇠파이프 여러 개가 발견이 됐고 산탄도 있었습니다. 이 범행에 사용했던 이 총기는 벌써 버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증거 인멸을 한 거죠. 그런데 이 아버지가 하는 말이 더 가관이었습니다. 이 검거 직후에 이 아버지는요, 경찰에 나 지금 서울에 사는 집에 폭탄을 설치했다. 21일 바로 그날이죠. 그날 12시에 이 폭탄이 터지도록 설정해놨다라고 진술을 한 겁니다. 경찰 특공대가 아이 총도 만들었는데 진짜 폭탄도 있는 거 아니야? 하고 도봉구에 있는 이 아파트, 아버지가 살고 있는 70평대 아파트를 가봤습니다. 갔더니 실제로 그 집에 시너 등 인화 물질이 든 1.5리터짜리 페트병, 세제통, 우유통 등 15개가 있었고요. 타이머 기폭 장치 등이 발견이 됐습니다. 여기에 쇠 파이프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경찰 특공대가요, 이 폭발물 처리반을 투입하면서 이 도봉구 아파트 주민 100여 명을 근처 보건소로 대피시키는 등 아주 위험한 상황이 됐던 것이죠. 그래서 주민들은 이 경찰 특공대가 새벽 4시쯤에 폭발물을 해제할 때까지 보건소에서 대기하고 새벽 내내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실제로 이 타이머가 낮 12시에 맞춰져 있었고 지금 이게 폭발이 되는지 안 되는지 총도 만들었는데 폭발물 못 만들었겠습니까? 실제로 폭파될 가능성도 있다고 경찰은 봤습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는 도대체 왜 이 아들을 살해하려고 한 것인가 보니까요. 20년 전 이 아버지는 아내와 이혼을 했는데 이 아내는 굉장히 지금 유명한 프랜차이즈 이 체인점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집 도봉구에 있는 70평대 이 아파트도 전처 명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전처가 가족을 부양하기도 했는데요. 아들과의 관계는 계속해서 유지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실제로 며느리의 SNS에는 이 아버지와 올린 사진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교류가 있었는데 이 아들이 평소에 아버지 때문에 엄마와 이혼을 하게 됐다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이 이 아버지한테는 굉장히 불만이었다고 합니다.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아버지가 자신의 생일상을 차려준 이 아들을 그리고 그 자식이 있는 상황에서 총으로 이런 짓을 벌인다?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 아버지는 좀 특이하게요. 이 아들 집에 렌트카를 타고 갔습니다. 여러 가지로 의문이 남는 상황인데 이 사건 이상하죠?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이 대한민국 정상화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 사건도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우리나라도 이제 더 이상 총기 안전지대가 아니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총기 문제까지도 얘기 나오지만 실제로는 이 아버지가 도대체 왜 아들을 살해했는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이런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들이 우리 정치권에도 곳곳에 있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건. 어떻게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느냐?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사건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는 선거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투표, 본투표 이기고 어떻게 사전투표에서 질 수 있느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이번에 이 이재명 정부는요, 인수위가 없는 대신에 국정위, 국정기획위원회라는 걸 만들어서 인수위를 대신해서 계속해서 부처별 업무 보고를 받고 있습니다. 이게 지난 14일에 있었던 일인데요. 지난 14일 국정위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업무 보고를 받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16일 국정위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업무 보고를 받겠다고 14일에 미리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언론들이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국정기획위에서 선관위의 투표 부실 관리를 들여다보는 건 아닐까? 부실 투표 관리 등 선관위와 관련된 논란이 집중적으로 들여다보이지 않을까? 특히 21대 대선 사전투표 기간 중에 일부 유권자들이 투표 용지를 받은 뒤 투표소 밖에서 대기하거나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선관위의 부실관리 논란이 일어났고, 또 2022년 20대 대선 때도 코로나19 확진자, 격리자, 투표함 부실관리 등 논란이 있었기 때문에 선관위의 반복되는 부실관리 논란, 이것 때문에 부정선거 의혹도 계속 확산됐기 때문에 국정위 업무 보고에서는 바로 이 부분이 집중돼서 논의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개헌과 관련한 국민투표법 개정사항, 개헌을 실현하기 위한 이런 것들도 좀 논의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2014년 헌법재판소가 이 국민투표법에서 국내 거소신고가 된 재외국민만 투표인 명부에 올릴 수 있도록 하는 국민투표법을 위헌으로 판단했기 때문에 이번 국민투표 개헌과 관련해서 이것도 좀 논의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상식적인 이런 예상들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요. 16일 벌어졌습니다.
국정위에서요, 이렇게 논란이 되고 부실관리가 됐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별 언급을 하지 않은 채로 오히려 부정선거 의혹에 대한 단호한 대처만 주문을 했다는 겁니다. 국정위가 선관위에 극우 부정론 대처해달라. 특히 부정선거, 선거를 방해할 정도의 무분별하고 무책임한 행동들에 대해서 별도의 입법 조치를 통해서라도 강력한 처벌을 해야 한다. 이런 주장을 했다는 겁니다. 부정선거론과 관련해 선관위가 대처를 해야 된다. 지금 선관위가 대처해야 될 것은요, 부실관리 논란입니다. 이 부정선거론이라는 것도 사실은 선관위의 부실관리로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런데 원인과 결과를 바꾼 채로 결과만 두고 부정선거를 얘기하는 사람들한테 입법을 통해서라도 강력한 조치를 취해달라. 이렇게 이재명 정부의 인수위, 사실상 국정위원회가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상하지 않습니까? 상식적이라면 어떻게 이렇게 부실선거를 할 수 있느냐라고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상한 결론에 이른 것이죠. 그리고 이에 더해서 국정위는요, 재외국민 우편 도입에 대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이게 뭐냐? 이재명 정부 공약사항인데요. 재외국민 우편 투표 도입. 그러니까 국정에서 이재명 정부가 이번에 공약을 했던 재외국민들의 우편 투표 도입에 대해서 재외국민의 투표율을 높일 수 있는 방안인 만큼 이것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단계별이라도 도입해라, 이런 주문을 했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선관위가 그것은 각국의 우편 시스템 신뢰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당장에 들어오기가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재명 정부의 국정위는 이재명 정부의 공약사항이니까 우편 투표를 도입하는데 가장 우선적으로 해라, 뭐 이런 취지로 주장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편 투표 도입이요? 이번에 문제가 됐던 사건을 살펴보면요. 기표가 된 투표용지를 관내 우편 회송용 봉투에 넣어서 문제가 됐던 사건이 있습니다. 이 사건 선관위에서는 자작극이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선거사무원의 실수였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사전투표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이 우편투표입니다. 관내에서 투표하는 것, 그저 우체국을 통해서 다시 선거관 내로 가게 되는데 이 우편 투표가 지금 가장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전투표에서도 관내 선거는 CCTV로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나마 사전투표에서 그걸 보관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지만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이 사전투표 중에서도 우편투표입니다. 우편투표는요, 어디로 가는지 모른 채로 우체국에서 그저 보내지는 겁니다. 그리고 도착을 하면 그것을 받아가지고 열어서 개표를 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전투표 중에서도 관외 사전투표, 이것은 없애야 되는 것이고 사전투표 중에서도 사전투표라는 것 자체, 이 자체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전 세계 어디도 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없애자고 하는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재명 정부는 국정위에서 선관위한테 이 우편 투표를 더 도입하라고, 심지어는 재외국민들한테도 우편 투표를 도입하라고 강력하게 주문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부실 투표에 대해서는 별 다른 문제를 삼지 않고 오히려 극우 부정선거 이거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대처해달라고 하면서 재외국민들의 우편 투표까지 도입해달라. 사전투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이 우편투표 전 세계 없습니다. 우리나라는요, 부재자 투표가 있기 때문에 보충적으로 충분히 이 투표권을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권리 행사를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이것을 더 강조한다는 거, 이렇게 우리가 모른 채로 지나가고 있었던 겁니다. 거기다가요, 국정위는요, 한술 더 떴습니다. 뭐냐? 이 학생들에 대한 민주주의 교육을 시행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서 선관위가 교육청과 협의해서 모의선거를 도입해야 된다. 모의선거를 도입해야 된다. 이렇게까지 주장을 했습니다. 선거, 투표, 당연히 나이가 되면 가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모의 투표까지 하라고 하는 것, 이것은 쇠뇌의 방식이죠. 특히 교육청과 협심해서 선관위가 이렇게까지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지금 선관위는 심지어 상설기관으로 할 필요가 없다. 선거 때만 행정안전부에서 그 사람들을 모집해서 그 자리에서 투표하고 그 자리에서 개표하고 이런 인력만 있으면 된다 라고 지금 선관위 무용론까지 나오고 있는 판국에 선관위한테 모의 선거까지 하라고 주문하는 것, 이건 너무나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재명 정부의 국정위가 이렇게 선관위에 대해서 이런 업무 보고가 아니라 사실상 업무 지시를 했습니다. 이걸 왜 해야 되는지, 모의 선거를 왜 해야 되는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요, 지금 이재명이 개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 개헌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그렇다면은 이 국민투표법 개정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국정위에서는 이 국민투표법에 대해서는 거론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원하는 선거 방식, 사전투표 중에서도 우편투표 도입, 그리고 재외국민한테도 우편투표 도입, 이런 부분만 이야기하고 정작 중요한 국민투표법 개정은 거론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상한 점은 또 있습니다. 뭐냐? 지금 뭐 서울에도 많이 붙어 있던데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6.3 한국 대선 부정선거 확실하다, 뭐 이런 식의 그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 이 현수막이라는 것은 이 소수 정당 그리고 당협위원장들이 내걸 수 있는 마지막 그 루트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현수막은 뭐 거의 사실상 무제한적으로 허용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이요, 부산 전역에 걸린 6.3 대선 부정선거 현수막의 적법성 여부를 선관위에 공식 질의하면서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뭐 붙여놓으면 어떻습니까? 자신들이 아니라면서요. 아니라고 하면서도 이것을 붙여놨다고 선관위에다 신고를 한 겁니다. 왜 이렇게 부정선거란 말만 나오면 민주당은 경기를 일으키는 것인지, 거기다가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경기를 일으키는 사람들 굉장히 많죠. 선거 부실에 대해서 논의하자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극단적인 그 극우나 아니면 부정선거론으로 몰면서 계속해서 거리를 두면서 이런 식으로 몰고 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부산시당, 민주당의 부산시당은 나서가지고 저 소수정당의 현수막까지 선관위에 사실상 공식 질의하면서 논의를 했습니다. 부산시당은요, 소수정당 내일로 미래로당이 6.3 대통령 선거를 부정선거로 규정하면서 현수막을 게시한 행위에 대해서 이것은 단순한 정치 표현을 넘어 국민의 선거 신뢰를 해치는 중대한 사안이다 라면서 선관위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글쎄요, 굳이 이럴 필요가 있을까요? 그래서 민주당이 법적 대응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 제가 지적하고 싶은 것은 이번 선관위의 태도입니다. 선관위가요, 노태악 선거관리위원장이 환골탈태하겠다, 그리고 국민들의 신뢰를 얻겠다라고 했는데 이번 국정위에서 업무 보고도 그렇고요. 그리고 자신들이 벌였던 이 부정행위, 특히 채용과 관련한 부정행위에 대해서 감사원이 감사를 벌였던 이 사건, 이것에 대해 특혜 채용에 대해 징계에 거의 전원이 불복을 했습니다. 특혜 채용 논란으로 4월 임용이 취소된 선관위 고위직 간부 자녀 8명 전원이 일제히 처분에 불복해서 소청 심사를 제기했습니다. 이 소청 심사를 제기한 것은요, 선관위가 최근 10년간 열린 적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이 부정 채용한 사람들 전부 소청을 청구한 겁니다.
그러니까 선관위는요, 지금 무소불위의 권력입니다. 헌법재판소도요, 감사원의 직무감사도 못 받게 했죠. 그리고 법원장들이 선거관리위원장을 하기 때문에 선거관리와 관련해서 압수수색 영장을 내주지도 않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특혜로 들어간 사람들이 결국에는 국민들의 눈을 피해가지고 전부 징계에 불복해서 다시 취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선관위가 어떻게 선거 관리를 잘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선관위의 신뢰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법원까지도 합세해서 짬짬이가 되고 있고요. 민주당은 유독 선관위에 굉장히 아량을 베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원하는 투표를 도입하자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선거관리위원회 우리가 계속해서 눈을 뜨고 감시를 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김민전 의원이 주장했던 것처럼 사전투표제를 없애야 된다. 이것은 전 세계에 없는 것이다. 그리고 서버에 선거관리 명부가 남아야 된다. 이런 것도 우리가 확실하게 주장을 해서 다음 선거부터는 그러한 논란이 없도록 해야 된다. 저는 애초에 헌법에서 선관위를 제외하고 이것을 행정부로 들어가서 그래서 선거 때만 일할 수 있는 그런 상시가 아니라 기간제로 만들어 버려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주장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선거 논란, 선관위 논란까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 이재명 정부에서 이해할 수 없는 일이야 뭐 수도 없지만 선관위는 더 이해할 수가 없었다. 이 오늘의 뉴스 좀 전해드렸습니다. 좀 무겁게 시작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습니까? 나가시기 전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많은 뉴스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또 다음 뉴스 배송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